어쩐 일이야?
아, 어쩐 일이냐니. 완전 보고 싶어서 모시러 왔지.
혹은 찔리는 게 있거나. 2,500짜리 호텔 피트니스 회원권 끌었더라? 바람 피우는 남자들 필수 코스가 헬스야. 전화 안 받아도 알리바이 확실하고 속옷 갈아입어도 당연하고 비누 냄새 풍기고 들어와도 괜찮으니까.
어, 그런 게 가능했던 거구나 나는.
아, 정말.
어허. 어디 하늘 같은 서방님한테.
이거 놔? 여기 내 갤러리인 거 잊었어? 직원들 봐.
내가 내 마누라 안 왔는데 누가 뭐라고 그래? 어떻게 아직도 허리가 한 줌이야? 응? 또 한 번 폭력 쓰기만 해봐.
요즘 정록 씨 때문에 살아가는 나인 거 알지?
남자야, 남자. 아유, 서로 이게 믿지도 못하는 게 어떻게 이게, 이게 무슨 뭐야? 진짜.
유심칩 꺼내. 강 사장은 너 때문에 산다는데 넌 오늘 강 사장 때문에 죽겠다.